네, 본문을 중심으로 믿음으로 건너는 요단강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에 구약과 신약으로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구약은 율법 안에서 율법의 말씀이고 신약은 진리의 말씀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율법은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요 참 형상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아멘.
구약의 그 모든 역사는 신약에 있어서 이루어질 것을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또한 이 세상에 이루어지는 그런 그 역사를 통해서 장차 우리들에게 주는 영적인 그 교훈이 있는 겁니다.
아멘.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종살이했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해내서 홍해바다를 건너 광야에 이르고 그 모세를 따라 나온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어요.
아멘.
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은 바로 천국을 예표하는 겁니다.
아멘.
오늘날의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저 이스라엘 백성들 거기 사는 거기에 들어간다고 거기가 무슨 천국이 되겠습니까? 바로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것을 우리들이 알아야만 되겠습니다. 모세를 따라 나와서 광야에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상을 섬김으로 인해서 죽고 그의 후손들이 이제는 모세가 아닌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으로 들어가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갈 것을 약속해 주셨는데 바로 그것은 천국을 예표하는 것이요, 그 천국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바로 이 요단강을 건너야만 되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찬송 중에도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바로 이와 같은 그 찬송이 있습니다. 저런 금강이나 한강이나 이런 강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 말씀 안에서 요단강의 그 의미는, 영적인 그 의미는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안에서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게 되면은 그 강이 무슨 강인지를 알지를 못하는 겁니다.
아멘.
성경 말씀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가운데에 누가복음에 볼 것 같으면은 한 부자와 한 거지의 비유에서 그들이 다 죽어서 나중에 보니까 이 부자가 자기는 아주 지옥에 가 있고 한 거지는 아브라함의 품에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품에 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품에 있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부자가 그때서야 깨닫고 내 형제들이라도 나 있는 곳에 오지 않도록 해주십사하고 누구 다시 그 형제들에게 보낼 수 있는 그런 그 사자가 있으면은 그렇게 해달라고 사정을 했지만은 그건 이미 육신이 살아서 결정이 되는 겁니다. 구원받는 것도 멸망받는 것도 우리 육신이 살아서 결정이 되는 것이지 죽고 난 다음에 그때 가서 깨닫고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아멘.
그럼 왜 그러느냐? 내가 있는 곳에 네가 올 수도 없고 네가 있는 곳에 내가 갈 수도 없어. 너와 나 사이에는 구렁이 껴 있다는 거예요. 구렁이. 거기는 어떻습니까? 빠지면은 그냥 죽는 구렁이에요. 빠질 수도 뭐 거기를 건너뛸 수도 그럴 수 없는 바로 그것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이 요단강은 곡식을 거둘 때가 되면은 이 강물이 넘쳐서 언덕에 아주 그냥 찰랑찰랑 이렇게 넘치는 그런 요단강이었어요. 요즘에 뭐 인터넷에서 보는 요단강, 여기 대전 유등천만도 못하더라고요. 그 전에 한번 사진으로 요단강이라고 찍은 걸 보니까 그런 일은 세상에 보이는 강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바로 그 강에 건널 수가 없는 거예요. 그 강물에 들어갔다가는 강물에 휩쓸려서 그냥 염해로 빠지는 거예요. 염해라고 하는 게 아시죠? 사해. 저 이스라엘 나라에 사해라고 있잖아요. 소금바다. 그건 죽음의 바다인 것이죠. 사망의 바다인 것이죠. 그 요단강을 어느 누구도 건널 수가 없었던 겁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고 나와서 홍해바다 앞에 섰을 때 전부가 다 죽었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랬을 때에 바로 그 모세가 지팡이를 영원해서 그 바다를 내리쳤을 때에 바다가 갈라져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육신의 구원함을 받을 수 있었던 것처럼 이 요단강에 있어서도 육신적인 그런 구원이 아니라 예수님을 예표하는 여호수아를 통한 영적인 구원의 그 역사가 있게 되는데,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성경 말씀에 볼 것 같으면은 여호수아에게 제사장들에게 언약궤를 메고 먼저 앞서게 하라는 겁니다. 언약궤라고 하는 것은 구약에 있어서는 언약의 말씀을 궤짝에다가 상자라든가 궤짝이라든가 이렇게 담아가지고 그걸 아주 귀히 여겼던 것이죠. 그래서 그 말씀을 담은 그 궤를 짊어지고 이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빠지면 죽는데 죽음을 각오하고 믿고 믿음으로 요단강물에 발을 내딛었던 겁니다. 그 발을 내딛을 때에 위로부터 흘러오던 그 요단강 물이 끊어졌다 그랬습니다. 끊어졌어요. 그래서 그 끊어지는 동안에 제사장들이 그 물을 밟고 섰을 때에 땅이 마르고 그 마른 가운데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인도함을 받아서 가나안 땅에 이르를 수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이 언약궤가 오늘날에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구약에 있어서는 모세로 말미암는 율법의 역사가 있었다고 할 것 같으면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통한 새 언약의 말씀을 우리들에게 주시는 겁니다.
아멘.
세상에 보이는 그런 거 언약궤, 궤짝 그걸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제는 우리들 심령에 새 언약의 말씀을 우리들 심령에 영접을 하게 될 때에 말씀을 영접한 바로 이 진리의 아들들, 거룩한 성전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빛의 아들들, 그 빛의 아들들이 믿음으로 죽음의 강을 건너고자 결단하고 각오하게 될 때에 바로 그 하나님의 능력이 십자가의 도 말씀이 우리들의 그 모든 이 세상 죄 가운데서 끊어지게 하시고 또한 우리들을 보호해 주셔서 우리들이 소망하는 천국에 이를 수 있는 것이고 우리들이 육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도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은 요단강이 무엇이냐? 이 요단강은 죽음의 강입니다. 죽지 아니면은, 죽음을 각오하지 않으면은 어느 누구도 결코 건널 수 없는 거예요. 바로 구약에 있어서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먼저 앞섬으로 인해서 믿고 믿음으로 가나안 요단강을 건넜지만 오늘날 예수를 믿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음의 길로 나아가야만 되는 겁니다. 이 죽음은 죄와 사망의 죽음이요 이 세상 율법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세상의 마귀 사단이요 첫사람 아담의 나라인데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어느 누구도 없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절대 못 이겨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상에 죽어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어주신 바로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인 것을 믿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는 예수와 함께 죽겠다고 하는 그 각오와 결단이 없으면은 요단강을 건널 수가 없어요.
아멘. 아멘.
그 율법을 통과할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아멘. 아멘.
이건 참으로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저 그냥 뭐 구약의 역사는 옛날 이스라엘 역사로만 아는 거예요. 역사로만. 그것이 오늘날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이 뭔지를 생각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오늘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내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 천국에 갈 수 있는지 그 길을 도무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그저 그냥 외식신앙만 하고 있는 거예요. 외식신앙만. 보이는 것으로 복받으면은 축복받으면은 나는 하나님을 잘 믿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살리는 것은 영이요 육은 무익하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아멘.
육이 필요 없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영혼이 구원함을 받기 위해서는 육신의 소욕대로 율법의 생각대로 천국에 갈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아멘.
그런데 이게 참으로 사는 길이, 예수를 믿고 사는 길이 사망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걸 보기가 참으로 어려운 겁니다. 바로 십자가의 도 안에서 아담의 정체, 율법의 정체, 마귀 사단의 정체가 드러나지 않으면 내가 어디에 매여서 종노릇하고 있는지, 내 삶 속에서 내가 왜 괴롭고 고통스럽고 두려움 가운데서 살아가게 되는지 그걸 알지 못하면은 예수를 왜 믿어야 되는지를 근본적으로 모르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남에게 권유받아서 예수 믿으려고 교회에 왔다가 해결책을 못 받으면은 당신네들이나 잘 믿어. 그러고 돌아가는 거죠. 이게 참으로 말씀을 받으면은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입니다. 여호수아가 바로 그 제사장들의 등에다가 언약궤를 메고 너희들이 먼저 앞장서라고 한 거예요. 말씀을 받은 자들이 먼저 앞장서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믿음으로 본받고 뒤따르는 사람들이 있게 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
이거 참으로 사람의 생각으로는 어렵고 죽음이 두렵고 그 길을 간다고 하는 것, 바로 이제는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의 내 육신의 소욕, 나를 내려놓는 것, 나를 버리는 것, 나를 죽는 것, 바로 이와 같은 마음 중심의 각오와 결단이 있지 못하고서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율법의 강이 내 안에 있어요. 내 안에. 내 안에 있는 걸 모른다 그 말이에요. 그저 그러니까는 뭐 보이는 세상의 저런 강이나 그런 것만 생각을 하지, 자기 안에서 찾지 못하니까 고침받지 못하고, 고침받지 못하니까 열매 맺지 못하고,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알지를 못하게 되어 있다 그 말입니다. 성경 말씀에 아들의 영 보혜사를 영접하기 이전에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율법의 종 가운데 있다고 하는 겁니다.
아멘.
너희들에게 있어서 믿음이 이르기 전에는 율법 아래 매인 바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계시의 믿음의 때까지 너희가 율법 아래 매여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게 뭐 도대체 무슨 소린지를 오늘날 신앙인들이 관심이 없어요.
아멘.
그저 그냥 나는 예수 믿으니까 저 이방인들, 예수 안 믿는 저들한테 하는 얘기 모양이다. 예수님 이방인들한테 하는 얘기 아니에요. 모세까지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해냈고 예수님도 율법 아래 매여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다 그 말이에요. 물론 때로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따른 저것이 있지만은 예수님은 율법 위에 오신 거예요. 율법 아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오신 것이다 그 말이에요. 오늘날에 있어서 진리의 아들들이 되는 것, 진리의 아들들이 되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바로 천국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데, 바로 그 요단강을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상에 죽어주시고 막힌 담을 헐어주셨다고 그랬어요. 중간에 막힌 담이 있으면은 그 안이 보입니까? 안 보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 죽으시고 다 이루었다고 그러고 난 이후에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갈라져서 둘이 됐다고 하는 겁니다. 휘장이 갈라지지 않으면은 휘장이 가리워져서 성소에 들어가는 길을 몰라요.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을 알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휘장이 갈라주시고 둘이 됐어. 그 둘이 뭐냐? 바로 십자가의 도 안에서 율법의 말씀 주인 아담과 진리의 주인 예수, 이 두 그릇이 드러난 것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멘.
드러난 것을. 오늘날 교회에서 십자가 십자가만 하지 그게 드러나 있지를 않아요. 그저 그냥 휘장 가운데 가려져 있어가지고 그냥 뭐 믿으면 되겠지. 그런 믿음은 저 이방인들이나 똑같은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예수를 믿는 거예요. 예수를 알고 믿어야 구원함을 받을 수가 있어요.
아멘.
알지 못하는 자가 어떻게 구원함을 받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장로님께서 기도 가운데서도 영생 유일하신 참 하나님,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라는 건 뭐예요? 참 하나님 아닌 자가 있어서 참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아멘. 아멘.
성경 말씀에는 분명히 참 하나님 아닌 자가 사람이면서 하나님이지 않은 자가 있지 않습니까?
아멘.
근데 그 자가 누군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저 그냥 뭐 교황이 아니겠느냐, 저 이단들이나 그들이 아니겠느냐, 이렇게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아들의 영 보혜사를 마음에 영접을 해서 오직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만나기 이전에는 모두가 다 하나님이지 않은 자 사람, 바로 여호와를 따라 섬기게 되어 있어요.
아멘.
진리이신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모세의 율법을 따라서 구약의 율법 아래서 갇혀서 거기서 벗어나지 못한다 그 말이에요.
아멘.
바로 율법의 주인 첫사람 아담에 대해서 바로 알아야 거기서 벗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벗어날 수가 없는 것이죠.
아멘. 아멘.
요단강을 거쳐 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누구든지 다 천국을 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가고자 하는 자는 요단강을 건너야 된다.
아멘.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언약의 말씀을 우리들이 짊어져야 돼요. 우리들이 짊어지고 앞장서야 돼요.
아멘.
먼저 우리들에게는 오늘날 교계에 밝혀주지 아니한 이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말씀을 먼저 주시고 우리부터 먼저 요단강을 건너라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러게 될 때에 우리들에게 모든 구원을 얻을 자들에게 본이 되어서 뒤따를 자들이 있게 되는 겁니다.
아멘.
과연 나는 지금 요단강을 건너고 있는지, 건넜는지 건너고 있는지 고린도후서 4장 10절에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은 것을 짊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짊어져야.
아멘.
그것은 예수의 생명이 우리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니라 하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멘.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죽은 것을 짊어지신다는 게 뭐예요? 예수님께서 죽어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어주신 보혈의 공로 십자가에도 새 언약의 말씀을 내 어깨에 짊어져야 된다 그 말이에요.
아멘.
제사장들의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을 건넌 것처럼 우리들이 새 언약의 십자가에도 언약의 말씀을 내가 짊어지지 아니하면은 예수의 생명 무언지도 몰라.
아멘.
요단강을 건너는 것 사람의 능력으로 못 건너. 물이 넘쳐서 거기에는 들어갔다 하면은 그냥 사망의 바다로 그냥 사해 바다로 다 빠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인 십자가의 도 바로 새 언약의 말씀을 우리들이 짊어지고 믿음으로 이 세상 사망을 향해서 믿음으로 나아가게 될 때에 길이 열리게 돼 있어요. 길이 열려서 사는 길을 갈 수 있게 된다 그 말이에요.
아멘.
사는 길만이 아니에요. 우리들이 복 중에 제일 큰 복이 무엇이겠어요? 내 영혼이 구원받는 영생의 복이에요.
아멘.
이 세상 것을 아무리 다 가져도 내 영혼이 구원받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 그 말이에요.
아멘.
바로 여러분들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언약궤를 진 바로 진리의 아들들이에요.
아멘.
진리의 아들들에게 있어서는 고린도후서 4장 11절이죠. 우리 산자들은, 여러분들은 진리의 성령 보혜사로 말미암아 산자들이에요. 진리의 아들들이에요. 그 진리의 아들들이 항상 죽음에 넘기운다는 거예요. 죽음에. 이건 날마다 내 십자가를 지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이 이 고린도후서 4장 10절 11절 이 말씀 아주 중요한 겁니다. 그 두 구절에 내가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는지를 아주 거기에 함축하고 있어요. 함축하고.
아멘.
믿음으로 건너는 요단강. 누구든지 다 예수 믿고 믿음으로 걷는다는 겁니다. 무슨 믿음이냐 그 말이. 무슨 믿음? 예수를 믿는 믿음이지. 예수를 믿는다고 할 것 같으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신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7장 20절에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꼭 천국을 예표하는 그 천국에 이를 수가 있는 겁니다. 그저 구약의 역사, 그저 무슨 소설책 보듯이 그게 아는 게 아니에요.
아멘.
오늘날에 있어서 예수 안에서 모세를 통한, 여호수아를 통한 그와 같은 구원의 역사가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인지를 알아서 우리들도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새 언약의 십자가의 도 말씀을 우리들이 짊어지고 먼저 내가 믿음으로 나아가게 될 때에 길이 열린다 그 말이에요.
아멘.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누가복음 9장 26절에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고 말씀을 하셨고, 또한 24절에 있어서는 너희 목숨을 위해서 살고자 하는 자는 죽을 것이요 나를 위해서 너희 목숨을 잃고자 하는 자는 구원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멘. 아멘.
우리들이 구원함을 받으려면 어떻게 내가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는지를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죽음을 각오하지 않고서 요단강을 건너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갈 수가 없듯이 우리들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시고 이루어주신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본받아서 내가 죽고자 할 때, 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죽고자 할 때 사는 길이 있다 그 말이에요. 사는 길이.
아멘.
바로 이와 같은 역사가 이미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미 아주 구약의 시대에 많은 그런 거 말씀 속에서 예표해 주셨고 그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 주셨고 오늘날 우리들에게 진리의 성령 보혜사께서 오셔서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내 마음 안에 있는 이 요단강, 죄와 사망의 이 강을 넘을 수 있도록 보혜사로 말미암아 사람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길 수 있는 바로 진리의 아들들이 되게 해주셨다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성경 말씀 안에 예수님께서 그러시지 않았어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지만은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다는 겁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만백성들을 살릴 수 있는 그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신 것이 바로 십자가의 도요 천국의 열린 문인 거예요. 그 문으로, 그 길로 통하지 아니하고서는 어느 누구도 구원이 없어요.
아멘. 아멘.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그 구원의 길을 통해서 구약의 그 모든 선지자들도 구원받기 위해서는 그 길을 통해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그들도 그들이 있기 전에 예수님이 먼저 계셨거든요. 그래서 먼저 예정하시고 계획하신 그것을 때를 따라서 역사하셔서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셨지만은 이 세상 첫째 부활이 있는 그 환난의 그때에도 이 사망 권세를 통과할 수 있는 자, 아무나 통과하는 게 아니에요. 첫째 부활에 그냥 죽으면 그냥 주님과 함께 부활한다고요? 사망의 문을 통과해야 돼요.
아버지.
쉽게 얘기해서 3층천에 가기 위해서 2층을 통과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 통과하기 위해서는 바로 하나님의 능력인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 말씀이 우리들 심폐에 있어야 통과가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마귀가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있는지 없는지 그 여부를 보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네가 무슨 일을 했느냐 이거 보는 게 아니에요. 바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능력인 십자가의 도 말씀이 믿음으로 함께함으로 약속하신 보혜사께서 보혜사는 영원히 함께할 분이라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해 주신 거예요.
아멘. 아멘.
바로 보혜사가 예수님이요, 예수님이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입니다.
아멘.
바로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보혜사와 함께함으로 이 세상 사망의 강을, 요단강을 건너는 데 있어서 언약궤를 메고 믿음으로 전진하는, 믿음으로 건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아멘.